어, 고쟁이기하 사십팔 번 보면요. 뭐 문제 물어보는 것만 얘기를 할게. B, B prime F가 왜 정삼각형이냐고 물어봤는데 지금 문제에서, 아 지금 재명이가 그러면 내가 이거 연결해 보면요. 이렇게 이렇게 연결을 해보면 이렇게 연결을 해보면 일단 포물선의 성질에 의해서 요 길이랑 요 길이랑 같을 거고요. 그죠? 요 길이 같아야 되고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면요. 어, 오에프에이가 오에프에이가 육십 도라고 그랬고 에이에프비도 육십 도라고 했으니까 여기가 육십 도고 여기가 여기가 육십 도다 보니까 여기도 육십 도야, 여기도. 그럼 내가 억각하면 여기도 육십 도가 되겠지, 여기도. 요만큼이 육십 도가 될 거예요. 그럼 결국 B prime B F는요, 이등변 삼각형이 되는데, 그죠? 여기 길이랑 여기 길이랑 여기 길이랑 똑같으니까 이등변 삼각형이 되는데, 그러면은 여기 위에가, 아이고, 위에가 육십 도가 되니까 여기도 육십 도, 여기도 요, 요 사이도 육십 도가 될 수밖에 없겠지. 요, 여기 말고 여기, 여기, 여기가 육십 도가 될 수밖에 없어서 요 삼각형은 정삼각형이 될 수밖에 없겠다. 그러니까 정삼각형이 되는 이유가 문제에 주어진 육십 도, 육십 도를 이용한 게 아니라 육십 도, 육십 도를 통해서 여기가 육십 도가 된 거고 그거에 역각을 써서 얘가 육십 도가 돼서 이등변 삼각형이기 때문에 나머지도 다 육십 도다 라고 구한 것 같다.